찍고 있는데. 뭐라고 말 좀 해봐.
나 카메라 있으면 말 못하잖아.
무슨 소리야. 나보다 말 더 잘하잖아. 나 어색해서 아무 말도 못했어 지금. <laughs> 브이로그 찍는데. 안녕. <laughs> 오늘은 <laughs> 네, 뛰고 싶어가지고 조깅을 가려고요. 그래서 일부러 바나나를 먹었어요. 저는 공복 유산소를 못하겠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. 뭐라도 좀 먹고 당이 좀 충전이 돼야지 뛸 힘이 나, 나는 것 같아가지고 바나나를 아침으로 간단하게 먹고 잠깐 뛰러 가려고요. 그렇습니다. <laughs> 말하려니까 되게 어색하구나. 내가.
아이고, 힘들었다. 제가 한 이십 분? 삼십 분 정도 뛰거든요. 이유는 그냥 더 뛰면 힘들어서. 그리고 제가 <coughs> 비디오나 이런 거 많이 못 찍었던 게 어쩌면 핑계 같을 수 있는데 감기가 걸렸다가 폐렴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기침을 너무 막 한마디 하기가 진짜 힘들 정도로 많이 해가지고 그냥 계속 안, 안 찍었어요. 네, 물론 핑계고요. 그리고 이제 추석 전에 그 폐렴이 다 치료가 되기도 전에 추석이 온 거예요. 근데 추석 새해 새 감기가 들은 거예요. 그래서 병원을 진짜 엄청 열심히 다녀서 지금은 거의 다 나았어요. 음. 하지만 약은 되게 많이 먹어야 돼요. 그리고 되게 좋은 거는 제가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정신과 약? 항우울제? 이런 걸 거의 매일 먹었었어야 됐는데 지금은 거의 안 먹어도 될 정도로 음, 정말 가끔. 최근에도 안 먹다가 며칠 전에 한 번 먹고 또 계속 안 먹고 있어요. <laughs> 마음의 감기도 이제 거의 다 나으려나 봐요. 그쵸? 음, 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 뭐지? <laughs> 제가 이 전에 제가 살던 집에 이제 사입자분이 이번에 들어오시는데 택배가 많이 쌓였다고 어, 이사 이제 해야 되는데 가져가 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네, 오늘 지금 택배를 빨리 찾으러 가려고요.
알수록 재미있는 속풀이 외래요. 저는 김태영이고요. 이 프로그램은 이비에스 왕과 함께합니다.
어, 더워. 어, 더워. 아, 이렇게 많이 하셨구나.
엄청 많아. 아, 어떡해. 저 몰랐어. 다 생겼어. 아니, 어디서 왜 이렇게 바쁜 거야? 응?
잘 되고 계시죠?
다행이다.
또 봬요. 안녕히 계세요. 오랜만에 뵈는데 너무 반갑네요. 오, 여기 일방통행인데 들어오면 안 되는 데인데.
저희 지금 사는 데 도착했는데 이렇게 택배가 많이 온지 몰랐었거든요. 너무 당황스러워요, 지금. 이거 택배를 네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, 맞다. 카메라 가져갔지. 도와줘요!
이게 언제 온 거예요?
아니, 내가 오월달에 한 번 갔었거든, 집에? 오월달쯤? 그리고 이거 유월, 여름에, 여름 내에 왔었던 거야. 지금 택배를 까보고 싶은데 약속이 한 시에 있어서 일단 준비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빨리 씻고 싶어요, 그리고. 지금 나가기 전에 이거 먹어보려고요. 이지랑 저랑은 빵보단 떡 팔아서. 그치? 드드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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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드든. 와, 맛있을 것 같아. 와, 진짜 맛있겠다. 대박. 제가 이거 instagram에서 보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샀거든요. 짠! 카카오 크림떡.
진짜 맛있다. 통파 씹히는. 아니, 통파 씹혀, 그치?
이거 녹차랑 먹으면 맛있겠다. 같이 먹어, 내 녹차.
진짜 어울린다. 녹차랑.
깔끔하지, 오히려.
응. 아, 진짜 맛있다.
컵이 기네스 컵이야.
오늘 그거 같아. 찰떡 아이스. 잘 샀다, 잘 샀어.
음.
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달지?
음. 안 어색해.
그치?
음.
되게 느끼할 줄 알았는데, 크림도.
음.
야, 너는 무슨 내가 말만 하면 꺼지래.
답정너냐?
내가, 내가
답정너 같은 소리 하네.
지금 강남, 강남 언니랑
헤어지자고? 네, 그래, 헤어져.
윤규 오빠랑 만났는데 앉자마자 내내 싸움, 지금도 지금 계속 싸우고 있어. 오빠는 핑크 보이네요.
네, 저 핑크 완전 좋아해요.
아, 진짜 어울려요.
네, 저, 네, 네, 이 증명사진도 핑크.
아, 귀엽다. 언니 나 오랜만에 만나서 좋지?
아, 전혀 안 좋아해.
아, 귀여워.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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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
안녕하세요.
레오 안녕.
여, 안녕.
<laughs> 변명 좀.
핸드폰이 꺼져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침에 그 알람이 계속 안 울려가지고, 아, 죄송합니다. 어쨌든 다 변명입니다.
<laughs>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. 민건이까지 와가지고 다 같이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박수 쳐요, 빨리.
이렇게? 이렇게 하래?
너 되게 초보다.
아니, <laughs> 안 써봐가지고 이거를.
됐다.
집, 집에 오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 실컷 열심히 찍어놓고 다 애들 인사하고 가는 걸 못 찍었네요. 오늘 어떻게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별로 내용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브이로그 같은 거 자주 자주 찍도록 할게요. 진짜 브이로그 요청이 제일 많더라고요. 주변에서도 다들 그러고. 음.
어쨌든 이렇게 요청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엄청 감사하고 오늘은 아침부터 운동도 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도 만나고 그래서 기분이 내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다들 오늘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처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.